엑스포츠뉴스 잠실, 최정현 기자, LG 트윈스 오지환이 달아나는 스리런을 작렬시켰다. 시즌 6호 오지환은 17일 잠실구장에서 열린 2018 신한은행 마이카 KBO 리그 기아 타이거즈와의 시즌 팀 간 9차전에서 2번 타자 유격수로 선발 출장했다. 회 2-4-1, 2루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선 오지환은 헥터의 4구 직구를 받아쳐 잠실 중앙을 넘기는 130m의 3 런을 때려냈다. LG는 오지환의 홈런에 힘입어 2회 6에서 0으로 앞서고 있다. lobelia12@xportsnews.com 사진는 잠실, 김한준 기. 자, 모바일 안경 구독하기, 한경 라이브, 뉴스래빗, 연예, 글빵. 한경닷컴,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.